젊음을 지키는 현명한 습관 포레버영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포레버영.
아, 요즘 뭐 사람들이 정말 다이어트와의 전쟁이에요.
응.
네, 비주쌤 다이어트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럼요.
저요.
예, 예.
왜 저한테 제일 먼저 물어보세요?
왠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어떻게 하고, 예.
맞아. 좀,
아, 얼굴 빨개지셨어.
예, 예.
아, 소녀 감성 나오셨어요, 지금.
음, 얼굴 빨개지셨어.
어.
어.
예.
어떡해.
그냥 좀 자꾸 부은 게 살이 되는 것 같아요.
비주쌤한테 왜 여쭤봤냐 하면 그런 고민을 지금 이 시간에
음. 음.
음.
예, 팁,
아,
와.
팁을 드리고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여쭤본 거예요.
어, 너무너무 좋다.
정말.
예.
음,
이름하여 엄지 다이어트의 대가입니다.
어?
음, 음.
뱃살에, 뱃살이요. 엄지, 예, 사이즈만큼 오 센티미터를 줄여준다는
아,
바로?
분이에요. 서재화 한의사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뱃살 어, 엄지 사이즈 사에서 오 센티미터거든요.
어.
네.
그만큼 빼줄 수 있는 한의사 서재화입니다.
아, 예.
아,
자, 요즘 한방 다이어트 찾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네.
예, 이유가 뭘까요?
한 방에 끝내줘서?
어?
어?
어,
아, 대박.
아.
보통 한방에서는 살을 무조건적으로 빼지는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분이 왜 살이 쪘을까?
아, 그쵸, 그쵸.
왜부터 이제 분석이 들어가야 되죠.
음,
그러니까
아, 왜 때문에부터.
음.
네, 왜 많이 먹을까? 왜 밤에 먹게 될까?
아, 음, 음,
왜 매운 음식을 먹게 될까?
음.
또는 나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 왜 살이 쪘을까? 또 고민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대부분의 그 원인은 스트레스거든요.
오.
맞아.
네,
음. 어,
맞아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울증이라 그래서 기가 울체가 돼요.
아, 아, 응, 응.
즉 기가 울체가 된다는 거는 기초대사, 신진대사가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네네네네네.
아,
먹는 양만큼, 그러니까 인풋만큼 아웃풋, 나가는 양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적다.
그래서 그 병을 치료하기 때문에 한방 다이어트가 효과도 좋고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어,
사실 뭐 우리 좀 비주쌤이 지금 다이어트에 많이 지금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아, 네네.
비주쌤 뭐 어떠십니까?
네네. 잘 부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맞아요.
어, 그 갱년기가 지난 이제 완경이 되신 여자분들은 많이 붓고 그로 인해서 날씬했던 분도
맞아요. 음,
음.
복부 주변에만 살이
어.
맞아요.
많이 찌시거든요.
음, 저
음.
네.
중부 내륙이 심각해요, 선생님.
중부 내륙지방.
음, 네.
네. 중부 내륙지방은 어떻게 하면?
갱년기 치료를 하면서 다이어트 치료를 이제 같이 병행을 하시면 좋은 거죠.
아,
그 출산 후 잘 빠지지
네.
다이어트.
않는 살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네.
그쵸,
많거든요.
음, 음, 음.
맞죠.
예, 출산 후 다이어트는
어,
맞아.
어떻게 하면 좋나요?
가장 적절하게 하려면.
음.
예.
보약을 드셔야 돼요.
보약.
그러니까
아,
뭐야.
환자분들 중에 어렸을 때 내가 보약 먹고 살이
응,
맞아.
그쵸, 그쵸.
쪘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많아요.
어, 응.
근데 요즘은 보약 먹고 살 빼는 시대예요.
어.
아, 우리 같은 경우, 응.
산후에 기가 허해지신 분들은 기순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붓기도 하고 그래서 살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보기제, 기운을 올려주는 거, 즉
음.
아,
음.
기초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는 거, 보양제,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 그럼 순환이 잘 되겠죠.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보기제, 보양제라는 보약제를 써서 오히려 다이어트를
네네네네.
음.
시켜요.
어,
그러니까 산후에 살찌신 분들은 몸이 허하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특히 안 빠지는 부위의 살이 있잖아요.
음,
네네.
예, 이런 걸 어떻게 빼면 좋을까요?
맞아, 막 팔뚝, 전 팔뚝, 허벅지.
뭐 옆구리, 옆구리살도 그렇고.
음.
어.
음, 음,
그래서 요즘 한방에서는 어, 시술적인 면도 많이 해요. 그래서 비만 약침, 매선이라는 시술을 그 특정 부위에 집중 공략을 합니다.
음. 아,
원래 이게
아.
굉장히 아프다던데.
피디오라고 하는 단백질 실인데요. 우리가 수술할 때 봉합할 때 쓰는 실이에요.
응, 어,
어, 녹는
그래서
어, 어, 어.
실.
특정 부위에다 넣으면 이 외부의 실이란 물질이 들어오면 주변에 새로운 혈관들이 굉장히 생성이 많이 돼요.
응.
근데
네.
아, 어, 그쵸.
왜 안 빠지냐면 뭐 셀룰라이트라고 하는 지방대사의 찌꺼기들은 이쪽에 혈관이 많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누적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이 매선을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내 몸 스스로가 혈관을 막 만들어요.
음.
대사가 활발해져요.
아,
음.
네.
옮겨가는
그리고 이 실은 맥시멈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지나면 다 녹거든요.
음,
그러면 녹으면 그 자리에 빈 공간이 있잖아요.
예.
음, 음.
예.
그럼 내 몸이 스스로 채우려는 기전, 그때 콜라겐이 많이 나와요.
아.
그래서 한 번 더 리프팅 되는 효과가 있어요.
아.
아,
그리고 비만 약침이라고 하는 거는 지방세포를 좀 녹여주는 거예요.
음,
어, 우리가 살이 찌는 거는 지방세포가 커지기도 하고요.
음,
세포 숫자가 많아지기도 해요. 근데 뭐 굶어서 다이어트 하시거나 격한 다이어트를 하면 지방세포 숫자는 그대로인데 크기만, 수분이 빠지니까 크기만 줄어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언제라도 펌핑이 되면 다시 요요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치. 그게 문제인 거지.
근데 비만 약침을 넣어두면 숫자 자체를 어느 정도는 줄여주기 때문에
음, 음.
음.
요요를 최소화할 수 있죠.
아.
난 여기 당장 가야겠다.
네. 정말 좋으시겠어요. 갈 곳이 많으셔가지고.
나, 어, 나 너무 좋아.
예, 예, 예. 그렇게 바쁘게 다니다 보면 살 빠지시겠어요, 자연스럽게.
그럼.
예, 예.